자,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호주 시드니에 살고 있는 헬리콥터 헬리라고 해요. 반가워요. <laughs> 여러분, 호주는 이제 아이들의 세상 School breaks up from this week. <laughs> 이번 주부터 아이들의 방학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영어의 존댓말을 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자, 내가 영어를 쓸 때 나의 품격을 좀 올리고 싶다. 내가 좀 더 예의 바른 사람이 되고 싶다. 혹은 아이들 앞에서 영어를 써야 된다는 부모님이나, 그리고 호주에서 아이들을 키우는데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예의 바른 영어를 쓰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이런 표현들은 굉장히 많이 쓰지만 안 쓰면 좋을 것 같은 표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호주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조금 크잖아요? 그러면 부모님들에게 가끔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. 엄마, 아빠, 엄마, 아빠는 어른들에게 존댓말을 쓰라고 예의 바르게 얘기하라고 말을 하시면서 왜 정작 엄마, 아빠는 예의 바른 영어를 쓰지 않아요? 주변에 가끔 학부모님들께서 이런 고민을 저에게 물어보곤 하신답니다. 왜 아이들 교육시킬 때 어른들에게는 존댓말을 써야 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민 오신 많은 부모님들이 한국어가 서투른 아이들에게 말을 하곤 하죠. 어른들과 얘기할 적에는 꼭 존댓말을 써야 한단다. 그러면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영어를 쓰는 거를 보고 깜짝 놀랄 때가 있죠. 왜? 왜? 영어에서 네 라는 말은 yes please, 아니요 라는 말은 no thanks 라는 말인데 yes라고 했을 경우에는 응, 어 이렇게 대답하는 게 되고요. no 라고만 했을 때는 아니, 아닌데 <laughs> 그런 의미가 되죠. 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한국어를 쓸 줄 아는 외국인 두 명이 있어요. 근데 한 명은 자꾸 반말로 대답해요. 나는 존댓말로 얘기하는데. 그리고 두 번째 외국인은 내가 질문을 했을 때 존댓말로 어, 네, 네, 아니요, 아니요 이렇게 존댓말로 대답을 해요. 여러분은 누구에게 좀 더 예의 바르게 대해줄까요? 내가 예의 바른 사람이 되고 싶고 영어로 얘기할 때 내가 조금 더 올라가고 싶다. <laughs> 조그만 습관 하나 고치면 내가 좀 더 올라가겠죠? 그쵸? 사실 다들 아실 거예요. 근데 please 넣어서 얘기하는 게 잘 안 돼요. 왜? 습관이 안 됐거든요. 자, 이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제가 고쳤던 방법이에요. <laughs> 수업 시간에 화장실이 너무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선생님한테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? Can I go to the toilet? 이라고 얘기한 거예요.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저한테 Magic word please, 핼리. 어, 저는 이게 뭔가? 매직? 무슨 마술을 부리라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가만히 있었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옆에 짝꿍이 계속 옆에서 please, please. 그래서 저는 뭐 아무 생각 없이 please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선생님께서도 please. 모든 대답이나 질문에는 please를 쓰는 게 굉장히 아? <laughs> 뭐 예를 들면 뭐 커피숍에 가가지고 long black 하나를 시켜요. 그러면은 Can I have a long black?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Can I have a long black please? 또는 Can I get a long black please? <laughs> 아, 본론으로 돌아와서 <laughs> 학교에서 나와서 가게를 갔는데 yes 하고 그냥 나와버린 거예요. 근데 머릿속에 탁 스치는 거지. Yes 뒤에는 please라고 붙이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? 딱 뒤로 돌아서면서 yes please, yes please 라고 혼자 조용히 연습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혹시나 내가 yes라고 썼어요. 근데 딱 돌아서면서 아, 핼리가 나한테 yes 뒤에는 please라고 no 뒤에는 thanks라고 쓰라고 했지. 이 기억이 딱 나시면 혼자서 나만 들을 수 있도록 아, yes please. <laughs> 아, no thanks. 아, 듣도록 몇 번만 해도 고쳐져요. 왜? 내 입이 말하잖아요. 내 귀가 듣잖아요. 곧 습관처럼 되실 거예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. 동사 하나만 쓰는 거 굉장히 불쾌해요. <laughs> 제 입장에서는요. <laughs> 이럴 때 있잖아요. Take a seat. Go! Take it. Be quiet. <laughs> 앉아! 가! 가져가! 조용해! 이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왜 또 뭐 시킬 때 동사 하나만 쓰는 경우 있잖아요. 동사 하나만 쓰신다면 굉장히 무리하게 들릴 때가 있어요. 그거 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렇게 듣잖아요. 그럼 저는 굉장히 불쾌해요. <laughs> 그래서 거기다가 please를 한번 붙여보세요. 반말에서 존댓말로 바뀐답니다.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호주에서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 또는 아이들에게 영어를 조금이라도 좀 쓰고 싶은 엄마들을 위한 <laughs> 다른 여러 가지 표현들, 좀 예의 바른 표현들, 요거보다 한 단계 up 되는 것들 좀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